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스웨덴에서 열린 미북 실무협상이 결렬된 데 대해 미국의 야당인 민주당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외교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북한과 대화의 끈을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목소리와 함께 중국이 대북 제재를 이행하도록 해야 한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민주당 하원 의원들의 반응을 박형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의회 내 코리아 코커스 공동의장인 아미 베라 민주당 하원 의원은 7일 VOA와의 인터뷰에서 스웨덴 실무협상 결렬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북한과 대화의 문을 계속 열어놓는 데 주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시간이 많지 않다면서도 진전 없이 정상회담을 다시 추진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I'd still encourage both sides to continue to dialogue and communicate, but time's running out. We want to try to at least either have another summit or some tangible progress this calendar year.
현재 미북이 서로 다른 입장을 내놓는 상황에 대해선 그동안 양측이 생산적인 대화를 하지 않은 결과라며 한국 등과 협력해 협상을 정상 궤도로 돌려놓는 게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에 대해선 계속된 미사일 발사가 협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실질적인 비핵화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I would look at North Korea and say we need to see some progress and tangible steps towards denuclearization. Again, I'm not under any misconception that the first step is that they'll get rid of nuclear capabilities.
특히 첫 단계로 북핵 역량을 일정 부분 폐기하는 조치를 거론하며 미국은 대가로 제재 완화와 같은 상응 조치를 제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같은 당의 루벤 갈레고 하원 의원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협상 결렬은 트럼프 행정부의 무능함 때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북한은 핵무기 보유뿐 아니라 그 규모와 반경을 키우고 있다고 지적하고 재무부의 대북 제재를 피하는 중국이 제재를 이행하도록 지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테드 리우 하원 의원도 자신의 트위터에 미북 실무협상 결렬을 언급하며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을 매우 못한다는 또 다른 증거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유럽연합 EU는 스웨덴 미북 실무협상 결렬과 관련해 한반도의 지속가능한 평화와 비핵화는 평화적인 방법으로만 가능하다며 양측이 대화를 지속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EU 대변인은 8일 지난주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 결렬에 대한 VOA의 논평 요청에 목표 달성을 위한 외교적 과정에는 시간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미북 실무협상 재개는 매우 중요하며 미국과 북한이 의견 차이를 조속히 해결하고 대화에 계속 집중하면서 이른 시일 내에 다시 만나기를 희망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북한 핵과 대량 살상무기 모든 사정거리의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대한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폐기가 국제사회가 공유하는 궁극적인 목표임을 확인하며 EU는 외교적 과정을 촉진하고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이 지난해 5월 폭파 시연을 한 함경북도 길주군 풍계리 핵실험장은 일부 보완 작업을 거치면 재사용할 수 있다고 한국 군 당국이 평가했습니다. 한국의 박한기 합참의장은 8일 국회 국정감사 질의답변을 통해 풍계리 핵실험장을 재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느냐는 의원들의 질문에 보완 작업을 하면 살릴 수 있는 갱도가 있을 것으로 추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박 의장은 이어 북한이 핵물질을 생산하고 핵무기 생산 활동을 하고 있느냐는 의원들의 질문에 핵 연구 활동을 하고 있고 미사일 연구 활동도 지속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올해 기상 조건이 나빠 북한의 수확량이 평년에 못 미칠 것이라고 국제기구가 전망했습니다. 가뭄과 폭우가 번갈아 농작물에 손상을 입혔다고 지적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스위스에 본부를 둔 국제기구 지구관측 국제농업 모니터링 그룹은 최근 발표한 조기경보 작황 모니터를 통해 현재 북한의 가을 추수가 진행 중이고 10월 말에 끝날 것이라며 수확량이 평년에 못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4월과 6월 사이 강수량이 평년보다 적어 모내기와 조기 작물 성장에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8월과 9월 초에 내린 폭우와 특히 9월 7일 북한에 상륙한 태풍 링링은 심각한 국지성 홍수를 일으켜 수확을 앞둔 농작물에 손상을 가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기구는 앞서 올해 북한 경작 지역이 지난해보다 적은 데다 가뭄 때문에 남부 곡창지대 옥수수와 쌀의 성장이 좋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지구관측 국제농업모니터링 그룹은 지난 2011년 주요 20개국 농업장관들이 공동으로 세운 국제기구로 위성과 지상관측을 통해 작황 정보를 제공하며 수확량을 전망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도 올해 북한 곡물 수확량이 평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FAO는 지난 9월에 발표한 작황 전망과 식량 상황 3분기 보고서에서 북한의 올가을 수확량이 지난 5년 평균에 못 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작물 생육의 결정적인 시기인 올해 4월 중순에서 7월 중순까지 강수량과 관개수가 부족해 쌀과 옥수수 재배에 악영향을 끼쳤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농무부도 올해 북한의 쌀 생산량이 136만 톤에 불과해 1994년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여름에는 홍수와 태풍, 봄과 가을에는 건조한 기후 탓에 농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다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일본 정부는 동해 대화태 어장에서 지난 7일 북한 어선이 일본 수산청 어업단속선과 충돌한 사건과 관련해 북한 측에 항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니시무라 아키히로 관방부 부장관은 8일 기자회견에서 중국 베이징 대사관을 통해 북한 측에 항의했다면서 충돌 후 침몰 어선에서 탈출한 북한 선원들의 신병을 주변에 있던 북한 측 다른 선박에 인계한 것은 이번 선박의 불법 조업 사실을 확인할 수 없었고 북한 어선이 항해 중인 상태였기 때문에 강제력을 행사할 사안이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 7일 오전 일본 노토반도에서 북서쪽으로 약 350km 떨어진 대화태 어장에서 이곳을 지나던 북한 어선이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나갈 것을 요구하던 일본 수산청 어업단속선 오쿠니호와 충돌해 북한 어선이 침몰했으며 북한 측 선원 약 60여 명은 전원 구조돼 주변의 다른 북한 측 선박에 인계됐습니다. 지난해 북한이 송환한 55개 상자에 있던 유골의 유전자 감식이 모두 완료돼 40명의 신원이 확인됐다고 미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또 이와는 별도로 2019 회계연도에 한국전쟁 미군 전사자 유해 73명의 신원을 확인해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 국방부 전쟁포로 실종자 확인국 DPAA는 지난해 북한이 송환한 한국전 미군 전사자 유해 55상자 안에 있던 유골의 유전자 샘플 502개에 대한 감식이 모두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7월 말 마지막 유전자 샘플 결과를 미 국방부 산하 유전자 감식 연구소로부터 넘겨받아 완전한 DNA 결과를 확보하게 되면서 유해 신원 확인 절차에 속도가 붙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북한에서 송환된 55개 유해 상자에서 지금까지 모두 49의 신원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쟁포로 실종자 확인국은 이와 별도로 지난 2018년 11월부터 하와이에 있는 미 태평양 국립현충원 펀치볼에 무명으로 묻힌 수많은 한국전 장병들 가운데 33명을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2019년 회계연도에 신원이 확인된 유해는 모두 73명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전 참전 미군 전사자 유해 발굴과 송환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And the Trump administration is committed to making sure that every last American soldier buried on Korean soil comes home and comes home soon.
전쟁포로 실종자 확인국은 지난 2011년 9월 한국전 미군 전사자 유해 감식을 전담하는 K208 프로젝트팀을 출범시킨 이후 미군 69명의 신원을 확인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1992년부터 20년 동안 61명을 확인한 것을 감안하면 큰 변화인데 올해는 모두 73명을 확인하면서 2016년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과의 미군 전사자 유해 발굴 작업은 지난 2월 하노이 정상회담 합의 결렬 이후 북한 측이 응하지 않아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지난 8개월 동안 러시아가 북한에 들여보낸 정제유 양이 중국이 공급한 양보다 2배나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안보리는 7일 웹사이트를 통해 러시아가 지난 8월 북한에 정제유 2,611톤을 공급했다고 명시해 지난 1월부터 8월까지 8개월 동안 러시아가 북한에 공급한 정제유의 양은 23,566톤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같은 기간 중국의 대북 정제유 공급량 12,500톤의 2배에 달합니다. 한편 지난 8개월간 중국과 러시아의 북한 공급 정제유 양을 합하면 약 47,130톤으로 37만 2,300배럴에 해당하며 이는 유엔 안보리 결의인 북한의 연간 수입 한도 50만 배럴의 약 74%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